이 호기심 딱지 많이 넘기는 사람한테 호기심 딱지 한 장 주기.
우와! 정말이죠? 정말 정말!
그래. <laughs> 에이, 따코 한 장도 못 넘겼는데? 이번엔 와이맨 차례!
와이맨, 그런 게 어딨어요? 난 입으로 불었는데.
입으로만 불기로는 약속 안 했잖아.
와이맨, 정말 미워요.
야, 따코, 내가 공기대포 만드는 법 알려줄게.
몰라요.
에이, 따코, 따코 잘 봐. 자, 이 페트병 뒤를 이 가위로 오려내는 거야. 이건 위험하니까 어른들이나 와이맨한테 맡겨야 돼. 자, 이렇게 뒤를 오려내고 풍선 끝을 가위로 잘라내야 돼. 페트병 뒤에 풍선을 씌울 거야. 이것도 힘이 세야 되니까 어른이나 와이맨한테 맡겨야 된다고. 짜잔! 공기대포야! 팡! 팡!
하나도 재미없겠다, 뭐.
와이맨 공기대포로 촛불 끄기 도전!
촛불은 나도 끌 수 있는데.
따코, 그럼 이렇게 멀리서도 끌 수 있어? 자, 와이맨 준비하시고 공기대포 발사!
우와!
<laughs> 공기대포가 촛불을 어떻게 끄는지 잘 보이게 연기를 페트병 안에 가득 채우고 공기대포 발사! 발사!
우와! 공기 도너츠다!
후!
공기 대포는 어떻게 멀리 있는 촛불도 끄고 종이컵도 날아가게 해요?
공기는 모이면 힘이 세지거든. 자, 통 안에 이렇게 공기가 모여 있어. 뻥 쳐주면 공기들이 한꺼번에 뛰어나가서 힘이 세지는 거야.
와!